여러분 안녕하세요, 홀리예요. 오늘은 제가 갑자기 버건디랑 보라 색깔을 합친 섀도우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미지 변신을 해봤어요. 좀 금발은 아닌 것 같죠? 그래서 오늘은 조금 과감한 메이크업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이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는 따라하기 힘드시겠지만 평소에 이 색 조합만 보시고 평소 데일리 메이크업에 잘 활용하시면 너무 예쁜 버건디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?
프라이머를 사용해 모공을 메워주세요. 파데 전 컨실러로 붉은기와 잡티를 가려 기본 베이스를 만들어줄게요. 두 톤 더 밝은 파데를 얼굴 중앙에만 콕콕 찍어서 베이스로만 윤곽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. 그 다음에는 이대로 진행하면 베이스에 자국이 남고 섀도우 가루가 달라붙을 수 있어요. 파우더로 먼저 세팅을 해줄게요. 오늘은 눈썹 산을 높여서 그려줄 거예요. 섀도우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눈썹도 깊고 시원하게 그려줍니다. 꾸덕한 고체 컨실러로 눈썹 밑 라인 정리와 동시에 하이라이터도 넣어줄게요. 이 팔레트에 있는 음영 섀도우 즐겨 사용 중인데요. 저처럼 눈두덩이가 부으신 분들은 아이 홀 만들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 홀에 깊은 음영 베이스를 넣어줄게요.
오늘의 기본 컬러 무펄 버건디 섀도우예요. 아이홀 라인을 신경 써서 음영을 넣어줄게요. 아까 먼저 바른 베이스 섀도우를 넘지 않도록 발라주세요. 연한 보랏빛 무펄 섀도우로 경계를 블렌딩 해줄게요. 좀 더 자연스럽고 깊은 음영 눈매를 만들 수 있어요. 진한 네이비 색상으로 아이 홀 뒷부분에 더 진한 음영을 줘서 앞서 바른 버건디와 조화롭게 해줄게요. 얼마 전 스키니한 아이라이너를 발견했어요. 점막부터 꼬리까지 섬세하게 그려줄게요. 이 아이라이너 정말 잘 그려지더라고요. 속눈썹은 진한 거로 아무거나 붙여주셔도 되고요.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해서 꼬리 부분만 다시 쫙 빼줄게요. 앞트임도 꼭 시켜주세요.
펄을 얹어줄 건데요. 펄이 가루 날림이 너무 심한 것 같아서 앞부분에 속눈썹 풀을 발라주신 후 그 부분에 다이아몬드 펄을 얹어줄 거예요. 클렌징이 힘드신 분들은 이 과정을 생략하셔도 좋아요. contouring 키트에 있는 제일 연한 컬러를 사용해 줄 건데요. 턱 라인과 광대 부분에 윤곽을 꽉 잡아줄게요. 파우더를 덜해서 그런지 조금 뭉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저의 뭉툭한 코 쉐딩도 깊게 넣어주세요. 하이라이터 중 가장 밝은 펄 파우더를 사용해서 얼굴 중앙 양감을 넣어줄 거예요. 콧대와 코끝, 그 다음에 눈썹 밑에 하이라이터도 넣어줄게요. 그러면 저 부분이 더 튀어나와서 얼굴에 양감감을 더 줄 수 있어요. 삐아 라스트 립스틱이에요. 저는 이 라인을 너무 즐겨 바르고 있는데요. 저 라인 중에서 지적이라는 네 번째 색도 너무 예쁜 색이에요. 립스틱 색만 봐도 딱 강적이죠. 진한 버건디 립스틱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해줄게요.
아래 입술은 라인을 따서 발라주시는데요. 저는 윗 입술이 너무 뾰족한 형이라서 저는 위에 립스틱을 바를 때는 꼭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있어요. 메이크업을 마치고 저는 가발과 옷을 입고 오겠습니다. 뿅!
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버건디 메이크업을 마쳐봤어요. 정말 저는 before after가 뚜렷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저는 좀 심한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 금발머리는 안 하는 걸로 하고요. 오늘 메이크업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가실 때 댓글 꼭 눌러주시고 저 홀리 꼭 구독해주세요. 그러면 좀 더 다양하고 파격적인 분장과 메이크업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여러분 다음 메이크업 때 뵐게요. 안녕!